155페이지 개념 원리 익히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개념 원리 익히기 맨 처음에 다음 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나와 있잖아. 이거는 이런 얘기지. 자, a 곱하기 b가 0이다. 얘랑 똑같은 수학적 표현이 뭐다? a는 0 그리고 b는 0. 그 다음에 여기다 뭘 써? 또는 이렇게 쓰는 거잖아. 그 다음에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0이야. 그럼 얘는 뭐가 돼? 얘랑 수학적 동치가 a는 0 또는 b는 0 또는 c는 0 이렇게 떨어지는 거잖아. 여기 있는 이 얘기가 뭐냐? x-2가 0 또는 2x-5 equal 0 또는 x-3은 0 이렇게 되는 거니까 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면 x는 2, 풀어라 그러면 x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다 저쪽으로 넘기는 거야. 답을 쓸 때. 그 다음에 여기는 x가 얼마냐면 2분의 5가 되고 여기 x는 3 이렇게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바라보겠습니다. 잠깐만 1초만 기다려 주세요. 네. 마이크로 하겠습니다. 자, 얘를 보면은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런 얘기지. 이게 3차란 말이야. 3차면 x 플러스 x 플러스 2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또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가 또 0이 되면 되겠죠. 네, 이게 다예요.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써나갔을 때 얘는 0이니까 x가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2가 되는 건 맞아. 근데 여기서 x값이 뭐가 나오냐라는 거야. 그럼 이거는 인수분해가 안 되죠. 그럼 뭐로 만들어 버립니까? 근의 공식을 쓰는 것이죠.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3, 3, 9, b제곱 마이너스 4 a c, ac 4, 4, 4, 16, 9 마이너스 16, 그러니까 7이 돼, 마이너스 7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얼마면 7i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i를 바깥으로 쭉 빼줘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여기서 나오는 거 둘 합쳐서 3차 방정식을 풀었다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뭐 어려운 거 없이 그대로 있는 그대로 풀어주시면 되는 것이고요. 다음에 세 번째 바라볼게요. 세 번째, x의 3승 플러스 8이야. 그럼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하면 좋아? 그렇지, 인수분해하면 좋죠. 이거는 어떤 겁니까? a의 3승 플러스 b의 3승을 인수분해하여라. 어떻게 인수분해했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인수분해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거 x의 3승 플러스 얼마? 2의 3승이죠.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여라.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겠어? X 플러스 2 앞에 거 제곱합니다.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그 다음에 뒤에 거 제곱합니다. 4 가 뭐야? equal 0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오는 x값, x가 얼마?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또는 여기서 나오는 x값은 뭐예요? 근의 공식으로 풀어야죠. 그래서 x는 자, 반의 공식 마이너스 1이니까 1분의 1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1 마이너스 a c ac 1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4. 그래서 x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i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3번 끝. 자, 4번도 또 똑같은 얘기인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할게. 그래서 한번 풀고 그 다음에 아는 사람은 뭐 또 볼 필요 없는데 모르는 사람 또 보시고 그러면 돼요. X의 3승인데요. X의 3승. 그 다음에 뭐죠? 마이너스 3의 3승. 아까랑 똑같죠? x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앞에 거 제곱. x 제곱 두 개 곱해서 써주는 거죠. 3x 플러스 3, 3, 9. 근데 그게 뭐래? equal 0. equal 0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 x는 3. 그 다음에 또는 얘를 또 어떻게 써요? 근의 공식으로 쓰죠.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3, 3, 9 b제곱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4 곱하기 9. 그래서 x는 2분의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건 얼마야? 4, 9, 36 빼기 9 27이네. 27이면 얼마야? 3루트 3에다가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3루트 3 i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끝. 이렇게 되면 간단하게 풀 수 있다. 다음에 5번 바라보죠. 5번 좀 복잡해 보이지만 5번도 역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닐 것 같아. 자, 5번은 어떻게 쓰면 될까라고 고민하다가 5번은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3차, 2차, 1차 이렇게 되면은 한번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봐. 어떻게 생각하냐면 자, a 플러스 b가 있는데 얘를 갖다가 세제곱을 해봐. 그럼 이거 세제곱하면 뭐가 돼? A의 세제곱 플러스 3 앞에 거 두 번, 뒤에 거 한 번, 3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두 번, 플러스 뒤에 거 세 번 이렇게 쓰는 것이죠. 얘를 잘 눈치를 보니까 어떤 거냐면 이런 거야. 자, A가 아니라 미안. X, X 플러스 2 전체 제곱. 왜 그러냐고 묻지 말고 한번 보세요. 앞에 거 몇 번? 세 번. 플러스 3배의 앞에 거 두 번, 뒤에 거 한 번. 플러스 3배의 앞에 거 한 번, 뒤에 거 두 번. 그 다음에 뒤에 거 세 번. 이거 정돈 한번 해볼까요? X의 3승, 3이 6x의 제곱, 2는 4, 3, 12, 12x 플러스 2 곱하기 2 곱하기 2, 8. 그게 누구야? 얘잖아. 그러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얘가 되는 것이죠. 여기까지 돼? 그 말의 의미는 뭐냐라는 거야. 얘를 인수분해해서 x 플러스 2의 세제곱이 나왔어. 야, 이 제곱이래. 세제곱이 세제곱. 큰일 날 뻔했네. 세제곱이 나왔어. 그럼 얘는 뭐냐? 이거는 x 플러스 2 하나, 또 x 플러스 2 하나, 또 x 플러스 2 하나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나오는 거 x는 얼마? 마이너스 2. 여기서 나오는 거 x는 마이너스 2. 여기서 나오는 거 x는 마이너스 2. 이런 애들을 뭐라고 부르냐면은 중근은 중근인데 세 개가 합쳐졌어. 이걸 삼중근이라 불러. 세 그럼 네 개가 합쳐지면 사중근이겠네요? 맞습니다. 다섯 개가 합쳐지면요. 오중근이죠? 오중근. 그렇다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그냥 삼중근. 네, 여기까지 움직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친절하게 쓰고 싶으시면 여기다가 3, 중, 근 요 정도 써주면 된다. 왜 그러냐고요? 아, 책이 이렇게 썼어. 책이. 네, 그래서 봤습니다. 다음 6번 바라보세요. X 플러스 x의 4제곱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건 어떻게 쓸까요? 그렇지. x제곱 마이너스 1 하나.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 써지겠죠. 그럼 여기서 써지는 게 뭐야? 그렇지. x 마이너스 1 가로. 그 다음에 x 플러스 1. 그 다음에 얘는 뭐냐고요? 얘는. 그렇지. 봐. 이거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거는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했잖아. 자, 봐. X 플러스 i 곱하기 x 마이너스 i라고 썼으면 이거는 앞에 거 제곱 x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i의 제곱이야. I의 제곱은 뭐야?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x제곱 플러스 1이잖아. 그래서 플러스가 있을 때 제곱이고 플러스일 때 인수분해하면은 허수를 쓰면 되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여기서 그대로 나온 것입니다. 어떡하라고요? 뭘 어떻게 해? 여기서 x가 얼마야? 1. 또는 x가 얼마야? x가 마이너스 1. 또는 x가 얼마야? 여기서 마이너스 i지. 여기서 나오는 x는 또는 x는 얼마야? x는 i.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식을, 네 개의 근을 갖는다. 이렇게 되면 아주 쉽게 풀 수 있죠. 지금 하고 있는 게 뭡니까? 누가 누가 인수분해 잘하나 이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앞에 우리가 배웠던 거를 인수분해를 얼마나 명확하게 할 수 있는가 이걸 계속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뭐 특별히 어려운 거 없죠. 다음 87 마저 싹 풀어보겠습니다. 조금만 빠른 속도로 한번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x가 있네요. x로 묶어버립니다. 그러니까 x의 제곱 플러스 4 equal 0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x 그 다음에 x 플러스 2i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i equal 0. 그래서 x가 얼마이다? 0. 그 다음에 또는 또는 x가 여기서 나오는 거 마이너스 2i, 그 다음에 또는 x가 얼마? 2i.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 풀면 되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바라볼까요? 두 번째는요, 역시 마찬가지로 전체에다가 x, 자, x로 묶어버리죠. x 제곱, 그 다음에 x제곱이래. 정신 차리고 요거를 식을 쓰면 x로 묶었습니다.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3x 플러스 2 equal 0, 2, 1이죠. 그래서 x, x 플러스 1, x 플러스 2 equal 0. 여기서 나오는 x 값은 0. 그 다음에 또는 x는 얼마? 마이너스 1 또는 x는 마이너스 2. 그래서 하나, 둘, 셋. 세 개가 답입니다. 쉽습니다. 지금 내가 푼 게 2번까지 풀었죠? 그럼 3번 또 바라보겠습니다. 3번. 먼저 여기 앞에 보니까 여기 2하고 1, 1이 보이네. 이거 인수분해했을 때 얘를 잘 보니까 이거는 x제곱으로 묶어지겠죠. x제곱으로 묶었습니다. 그럼 여기 앞에 나오는 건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2x 마이너스 1 equal 0. 공통된 게 2x 마이너스 1이네. 그러니까 2x 마이너스 1 묶고 여기 뭐죠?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렇게 떨어지는 것이죠. equal 0. 그러면 여기서 2x 마이너스 1과 얘는 뭐야? x 플러스 i, x 마이너스 i 플러스니까 허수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하시고 여기서 나오는 애들 누구다? x는 2분의 1 또는 x는 여기서 나오는 거 마이너스 i 또는 x는 얼마? i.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세 개를 인수분해 하시면 되겠습니다.